당신 나오세요. 어서오세요. 옳지. 아이, 착하다. 엄청 착해. 아, 진짜로. 아이, 진짜라니까? 거짓말 아니야. 응? 일어나. 일어나, 안 할 거야? 에이. 일로 오세요. 아이씨, 일로 오세요. 당신 나오세요. 어서오세요. 옳지. 아이, 착하다. 엄청 착해. 아, 진짜로. 아이, 진짜라니까? 거짓말 아니야. 응? 일어나. 일어나, 안 할 거야? <laughs> 일로 와. 안 할게. 빗질 안 할게. 자. 없어. 누나 없어. 일로 와. 일로 오세요. 일로 와주세요. 아이, 일로 와주세요. 아이, 고마워요. 아이, 고마워요. <laughs> 아, 거짓말 안 할게. 미안해. 그냥 할게. 아이치, 아이 착해, 아이 착해. 너무 착하다, 우리 밤이. 엄청 착하다. 응, 진짜 너무 착해. 세상에서 제일 착해. 알아. 그럼 빗질하자, 일로 와. <laughs> 아이치. 아이, 너무 착해. 아, 미안해. 딱 10번만, 딱 10번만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. 아이, 착하다. 일곱 번, <laughs> 여덟 번, 아홉 번, 10번. 아이, 착하다. 아, 우리 밤이 엄청 착하지. 엄청 착하지.
야. 아, 한 번만 더 하자. 그치, 오는 거야. 야, 아, 한 번만 더 하자. 아, <laughs> 한 번만 더 하자. 응? 가만. 가만 일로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갑니다. 슈! 띠. 아이, 고마워. 아이, 고마워. 엄청 고마워. 너무 고마워. 봐봐. 아, 아이고. 부딪혔다. 에이, 부딪혔다. 에이, 일어나. 일어나세요. 옳지. 에이, 착하다. 에이, 착하다. 아, 우리 밤이 너무 착하다. 아. <laughs> 엄마. 엄마. 엄마 10번만 할까? 엄마.